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이 아니죠. 삼월 사일입니다. <laughs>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게 둘째 아이가 배에 가스가 많이 차가지고요. 배앓이를 꽤 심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하루 그 전주에도 제가 잠을 못 잔 상태에서, 일이 바쁘다고 잠을 못 잔 상태에서 어, 그 금요일 날 새벽, 그러니까 토요일 날 새벽에 너무 아파가지고 걔가 하루 종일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laughs> 저, 저도 덩달아서 옆에서 같이 누워 있으면서 배 만져달라, 뭐 해달라 하면서요. 잠을 저도 한숨도 못 잔 상태에서 아, 오전에, 토요일 날 오전에 병원에 갔다가 밥을 이제 죽도 끓여주고 이런 거 뒤철 이제 뒷받침 해줬다가 관리, 뒷받침이요? 음, <laughs> 어, 좀 먹였다가 그 다음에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에 갔다 왔는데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 가지고요. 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몸이 으슬으슬 춥기도 많이 추웠고, 와, 다, 뭐 결혼식 갔다가 밥은 잔뜩 먹었어요. <laughs> 맛있게 잘 먹고 와서는 집에 와서 그냥 뻗었습니다. 그래서 네 시쯤에 와서 네 시 반, 다섯 시쯤에부터 잔, 이제 다 씻고 바로 누워서 잠시 잠을 잔다고 누웠었는데요. 아, 웬걸, 웬일입니까. 다섯 시쯤에 자서 여덟 시쯤에 일어나서 밥 배고프다 그래서 밥을 한 시간 정도 챙겨주고, 그리고 저는 저녁도, 저녁도 먹지 않고 바로 다시 누웠어요. 약 하나를 먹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아침에 어, 교회 가기 전에 여덟 시까지 계속 내리 연달아서 잤습니다. 어, 그래서 총 잠자는 시간을 따져봤더니요. 건 열다섯 시간 가까이 잠을 잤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새벽에 깨지도 않고 계속 쭉 잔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너무 피곤함이 몰렸나 봐요. 몸살 기운이 있다 보니까 지금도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나죠. 어, 몸살 기운이 있다 보니까 어, 다육이를 돌보기도 해야 되고 물도 주고 내보내는 것도 시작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요. 전혀 그런 거 못했어요. 그래도 토요일 날 새벽에 영하 육 도, 칠 도까지 떨어졌잖아요. 점심때부터는, 어, 오후부터는, 점심때가 아니죠. 그 오후부터는, 오전 해 뜨고 난 다음부터 온도가 올라가니까 그때부터는 온도가 괜찮은 것 같아서요. 어, 한 번에 다 내놓을 수 있는 그 제가 걸이대처럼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거는 다 내놓은 상태고요. 오늘은 이제 다육이를 내놓습니다. 이제부터 영하권으로 있는 끼보다는 다 영상권으로 있을 거고요. 한번 추위가 바짝 온다고 해도 영하 일, 이 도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물 주고 내보낸 일을 하는데요. 물 저면 관수를 통해서 물을 빵빵하게 먹었던 아이들부터 햇살 적응을 좀 하라고, 지금 햇살이 제일 오전 햇살이지만 좀 적게 들어오는 곳에다가 요런 아이들을 두었고요. 그리고 맨 밑에 쪽에도 여기 있는 아이들, 이제 여기 이쪽 편에도 햇살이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요. 연한 햇살이고 오전에만 들어오는 햇살이라 원래 들어가야 할 뭐 치솔송이라든지 녹기라든지 요런 아이들은 벽 쪽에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햇살을 많이 요구하지 않은 아이도, 아이들이라 이쪽에 내놓고요. 나머지 중간쯤에 들어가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어, 데리고 온 지가 너무 얼마 되지 않았고 농장에서 온화한 날씨 속에서 이제 그런 관리가 들어가는 곳에서 있었던 아이들이라 여기에서 햇살 적응을 한다 그러면 다른 곳으로 가야 할 아이들을 여기에다가 놔두었습니다. 얼마만큼 햇살 적응을 해야 할까요? 저는 한 삼 주 정도를 바라보는데요. 이 주? 못해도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를 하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근데 얘네들은 농장에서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제가 작년에 키웠다가 안으로 들였다가 어, 한 달 반 정도를 햇살을 못 봤잖아요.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삼, 사 일 정도만 좀 적응을 한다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 온도가 음, 영상 우리 아직까지 십 도 위로는 올라가지 않잖아요. 그래도 바람이 불지 않고 햇살만 계속 들어오는 곳에 파를 지금 놔두고 있는데요. 뜨겁습니다. 이제부터 조심해야 될 거는 해사, 이제 햇살에 화상을 입는 거죠. 냉해를 입어서 좀 간단, 저기 화상처럼 온다는 거는 아무래도 금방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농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워낙에 추위에 약한 아이들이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그러면 햇살에 이제 좀 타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에 당인금도 이쪽에 놔뒀어요. 당인금도 그렇게 햇살에 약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진 않는데 얘가 너무 햇살을 못 봤어요. 그리고 웃자람도 있고 많이 가지고 있던 잎장도 다 떨어뜨리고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지금 보여드리는 요쪽 편은 <clears throat> 하월시아 아이들, 그 옵투시아나 뭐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놓고 지내는 자리인데요. 여기에는 햇살이 한 세 시간 반 정도밖에 들어오지 않는 데다가 옆으로 기-, 비스듬하게 들어오는 햇살이 아니고서는 햇살을 전혀 받지 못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는 이제 요런 아이들이 들어가요. 이제 그, 그리고 지금 물 먹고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여기 자리에 들어가려고 자리도 비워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서서히 여기를 다 채워갈 거예요. 여기는 금방 찰 것 같아요. 햇살 적응해야 할 아이들이 많아서 여기는 금방 찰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저는 이제 바깥에 내놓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제 뭐부터 나가냐면 제일 큰 아이들, 바깥쪽에 내놓는 아이들이 제일 햇살을 많이 강하게 받잖아요. 그 아이들은 될 수 있으면 십 도 이상이 올라가지 않는 온도 내에서 내보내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한 오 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온도에서 내놓는다 그러면 크게 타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만약에 바람이 전혀 없고 정말 온화한 날씨인데 영, 뭐 영상 오 도다 육 도다 해도 탈 수는 있어요. 이게 지금 햇살만 받는다고 하면요. 제가 지금 윗도리를 입지 않고 얇은 면티 같은 그냥 일반 면티를 입고 나왔는데도 춥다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 다육이들은 여기 있으면서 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을 다 적응을 시킨 다음에 뭐 덮어주는 걸 했다가 걷었다가 하는 게 지금 저는 잘 되지 않아요. 한번 앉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일을 하고요. 아차 싶을 때 그 시간이 뜨거운 시간이 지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이쪽은 오전 햇살인데 그렇게까지 탄다라고 생각은 하지는 않아요. 제가 같은 아이들 물 먹는 종류가 비슷한 아이들끼리 모아놓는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탑돌이들이라 요런 아이들 물 좋아라 하는 꼭 화초랑 비슷하지 않을까 할 정도의 물 먹는 아이들을 이곳에 다 두고 키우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이제 나가는 애들 중에서 얼굴이 못났거나 많이 탔거나 하는 아이들은요, 시래기 위쪽에 올라가거나 너무 작아진 아이들은 다 뽑아서 한 곳에다가 다 심어줄 거라서요. 화분 숫자를 좀 줄여보려고요. 줄여보고 이 안쪽에 있는 쪽은 여기가 제일 지금 햇살이 적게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시래기 위쪽이라 이쪽에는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지지 않은 아이들, 좋지 않은 아이들을 어, 회복하는 공간으로 두려고 합니다. 여기는 싱크대 아닌데요. 여기에는 제가 데리고 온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 아까 옵투샤 하월시아 쪽에 있는 아이들, <clears throat> 하월시아 맞죠? 크라, 크라술라 속이 아니라 하월, 하월시아 맞지요? 제가 지금 이름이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 요렇게 생긴 아이들 로지나하고 여기 오쿠, 오쿠보비타하고 전고금 요런 아이들, 딤섬 요런 아이들은 햇살이 그렇게 많이 요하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딤섬 같은 경우는 이제 꽃이 필 때라 한 비스듬하게 들어오는 햇살 정도만 있어도, 오전 햇살 잠시만 있어도 얘네들은 어느 정도 견디더라고요. 어, 꽃도 피고 그런 걸 하는 거라 이제 요 아이들 물을 잔뜩 먹여서 원래 들어가야 할 자리를 옮기기 위해서 이렇게 놔뒀고요.
어, 물을 상면에서 줘도 물을 잘 못 먹는 아이들은 지금 저면 관수를 하기 위해서 대기 중이고요. 요렇게 상면 관수를 해도 물을 빵빵하게 잘 먹는 아이들, 이제 물을 이렇게 위에서 물을 한없이, 지금 얘네들은 이제 바삐 움직여야 돼요. 여기는 싱크대는 매일같이 써야 되는 곳이라 오늘 지금 내놓고 저녁 준비할 때까지 얘네들한테 물을 계속 줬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아니면 두 시간에 한 번씩을 해서 세 번 이상을 물을 주려고 합니다. 물을 진짜 한가득 먹인 다음에 얘네들을 내보내려고 해요. 이제 요런 아이, 요렇게 물 줘도 되는 아이들과 저면 관수를 통해서 물을 줘야 되는 아이들은 나눠야 되겠죠. 그렇게 나눠서 물을 주고 바깥으로 이제 내보낸 아이들을 보내고요. 그리고 햇살을, 그러니까 저처럼 뭐 위에 난간, 밑에 난간, 중간, 그 다음에 맨 바깥쪽으로 걸리는 쪽에 해서 총 네 군데잖아요. 아, 네 군데에다가 실외기 위쪽, 그 다음에 그 뭐, 뭐죠? 안방 쪽에서도 보면 햇살이 좀 적게 들어오는 곳이 있어요. 요렇게 집안에서 키우시는 그 공간 내에서, 공간 내에서 그 햇살 들어오는 그 조건이 얼마, 이렇게 단계별로 나눠 갖고 한 네다섯 군데의 단계별로 나눠 가지고요. 뭐 세 군데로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나눠서 제일 햇살이 많이 들어오는 쪽을 먼저 채워주고, 지금은 현재 온도가 그나마 낮아서, 그리고 살랑살랑 바람이 불 때는 좀 춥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온도를 통해서 얘네들이 타는 걸 조금 막아주는 게 있어요. 만약에 십 도 이상이 확 올라간다 그러면 타는 속도는 더 빠를 겁니다. 그래서 좀 약하다 하는 아이들은 좀 뭐 지금 이 시점에서도 내놔도 바람이 불지 않고 그냥 햇살만 있다 그러면 뜨거울 수 있으니까요. 가림막 해가면서 빨리빨리 햇살 적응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햇살 적응해야 되는 시간은 더 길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게 지금 저는 가림막 없이 무조건 내놓는 걸로도 나눠야 돼요. 무조건 내놓을 수 있는 거 아이들과 좀 타더라도 그걸 감안하고 내놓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거, 이 아이들을 전부 다 햇살 적응을 다 해서 내보내려고 하면요, 저는 사월달 중순이 돼도 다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왜냐하면 오전 햇살 들어오는 곳이 공간이 작아요. 이게 오후 햇살 들어오는 공간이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육이를 타지 않게 성장시키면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남향, 남향이나 오후 햇살을 바라보고 있는 쪽은 아무래도 햇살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을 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타는, 이게 또 내놓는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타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다 타지 않고 부분적으로 약한 아이들이 좀 타요. 근데 제가 딱 보고 이 아이가 탈 거다 아니다라고 말씀을 확실하게 드리지 못하는 게요. 어, 그 아이의 몸 상태에 따라서 타는 게 다르고 그 다음에 그 키우는 조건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니까요. 제가 아리엘이 탔어요 해도 그 아리엘이 전부 다, 다 타신, 타는 건 아닐 거예요. 어떤 집은 타고 어떤 집은 안 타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냥 키울 때 조금 조심하라는 이런 정도의 참고, 제가 내놓는 거에 좀 참고 정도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초보자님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가장 좀 지금 저희들이 해줄 수 있는 거, 우리가 식물이 아니잖아요. 식물이 아니다 보니까 얘네들 마음을 모르고 몸 상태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서 얘네들을 이제 구분 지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저면 관수를 해줄 아이와 상면 관수를 해줄 아이와 그리고 그 다음에 햇살이 제일 많이 드는 곳과 아닌 곳을 구분하셔가지고 조금씩 내놓는 시기를 더 당기는 거, 조금 늦춰도 되는 곳을 해서 한 방에 우리가 다 내놓을 수 있는 그 개체수면 적, 진짜 적당하고 딱 좋은 다육생활인데요. 우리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내놨다가 조금 타도요, 탄다고 해도 완전히 새까맣게 타서 다 죽는 거 아니고서는 타서 얼굴이 심하게 못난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마음속으로 위로의 말이지만 예방접종을 맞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마음이 조금 편하실 겁니다. 한번 탔던 애들은 태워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탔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걔네들은 이제 다음, 다음번에 탈 때는 그, 그 건강이 좀 더 세진다 그래야 될까요? 타는 게 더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 내면서 하지 마시고요. 몸 상태를 봐서 키우시는 분이 더 중요합니다. 몸 상태를 봐가면서 너무 피곤하지 않게 다육이를 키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냥 상면관수를 통해서 하고요. 얘네들은 이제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됐거나 햇살을 많이 요구하지 않거나 몇 아이 빼고는 다 저쪽에 안방 베란다에서 케어를 해줄 아이들입니다. 여기에 있는 핑크, 배, 아, 핑크벨, 팅커벨, 팅커벨 금 같은 경우는요, 얘가 물을 너무 못 먹었어요. 위에서 물을 줘도 얘가 잎장이 깨어난다거나 이런 게 잘 없어서요.
목대를 꺾어서 따로 심어주는 것도 있고, 삽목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목이 꺾인 상태로 이게가 오면서 꺾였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린 부분이 있죠. 여기 여기 잘린 부분도 있고, 이런 아이들을 그냥 같이 대충 꼽아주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분갈이 한 지가 거진 한 달 반 이상이 지나갑니다. 얘는 물을 크게 많이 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건강 상태도 다 다릅니다. 기존에 제가 키웠던 아이들의 몸은 금방금방 물을 흡수하는데요. 농장에서 들어와서 다시 같이 합식을 해준 거라 그런 아이들은 물을 제대로 먹지 못해서 요렇게 합식을 합니다. 아, 목소리가 좋지 않죠. 제가 몸 상태가 아직 확실하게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라 말을 많이 하면 목소리가 갈라집니다. 제게 봐줄 거는 목소리밖에 없는데 <laughs> 그렇죠. 목소리밖에 어, 들려드릴 게 없는데 목소리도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게 아이시 그린인데요. 얘네들은 제가 키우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기존 이제 얘네들은 따로 흩어져 있던 아이들, 그 아이들을 모아서 합식해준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지금 물이 얘가 또 한껏 먹, 먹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얘도 저면관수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가 얘가, 아, 얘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 올리브인데요. 아, 무슨 올리브인데 이름이 앞에 좀 더 있습니다. 올리브 요 아이가 제가 너무 이쁘게 키우시는 분을 봐서 요 아이를 꼭 그렇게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너무 못난이를 키웠어요. 그래서 커팅을 해서 <clears throat> 얼굴이 컸었는데 작아진 상태에 있는 아이들 다 모아서 하나로 합식을 해주고요. 커팅해줬던 아이들 속에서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다둥이로 뿌려주고 난 다음에 막 항해하듯이 나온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아이도 여기 빨리 저면관수에 자리가 빠지면 그 아이들도 내놓아야 합니다. 요렇게 얘네 둘은 지금 목이 엄청 마른 상태예요. 이름은 제가 프린트물을 보고 찾아줘야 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요 아이들 지금 입장이 너무 말랑해서 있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이틀째 물관수를 해주고 있거든요. 저면관수를. 근데 얘가 지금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어요. 물 반응 엄청 빠르네요. 목이 너무 말랐나 봐요. 와, 얘도 완전 종이장 같았는데 엄청 물을 잘 먹었습니다. 요렇게 물이 금방금방 필요한 애들. 신데렐라가 너무 못난이가 되었죠. 한쪽 자구가 가, 겨울에 어, 너무 안, 몸 상태가 안 좋아서요. 잘라줬는데 자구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몸이 건강해야, 그 다음에 추위가 어느 정도 온도가 맞아야 자구도 나오는 것 같고요. 요 아이도 지금 저면관수 한 분은 필요할 것 같아요. 얘가 뿌리가 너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가 빨간 뿌리가 나고 여기다 심어줬는데요. 생각보다 뿌리를 잘 내리고 여기에서 땅에 박은 것 같아요. 화분에, 화분의 흙에다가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아서 물관수 빵빵하게 해주고, 얘도 좀 까칠한 아이고 혹시나 비가 들이쳤을 때 비를 얘는 항상 정기적으로 먹어야 되는 아이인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약한 아이, 제, 제게 있어 너무 까칠한 아이라 얘도 제가 빗물 관수를 확실하게 되는 실외기 위쪽에다가 두고 키우려고 합니다. 요런 아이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도 지금 이름표를 찾아줘야 되고요. 요런 아이들을 지금 다 저면 관수하고 있습니다. 못난이 아이도 있죠. 얘도 많이 회복했어요. 여기에도 지금 햇살 적응을 통해서 나갈 아이들을 저면 관수를 하고 내보냈던 여기 아이들입니다. 이쪽의 아이들도 이제 햇살 적응을 잘 하면요, 원래 있던 자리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노경근 같은 경우는 다른 데 보내지 않고 여기서 계속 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요 아이도 이제 분갈이를 통해서 다시금 자리를 잡아야 하는 아이입니다. 천금장도 여기 왔고요. 여기에 썬로즈도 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중간에 달려야 하고 맨 바깥쪽으로 나가야 하는 아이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지금 오로라하고 홍옥하고 레드베리, 레드베리 요 아이들 세 아이를 너무 칠렐레 팔렐레 하기도 하고 지금 웃자란 감도 있다고 있어서 제가 자꾸 얘를 꺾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우선은 제 눈에 띄지 않는 곳에다가 <laughs> 두 번째 방에 베리들 종류로만 싹 다 모아 놓으려고요. 애심, 을려심 뭐 이런 애들은 벌써 나가 있고요. 그런 애들 사이에 얘가 있, 있어야 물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네들은 이제 올해부터 다른 아이들보다는 물을 더 많이 주는 아이들로 정해 놓으려고요. 작년에도 그렇게 하기는 했는데요. 오늘, 올해는 더 얘네들 못, 지금 너무 못난이니까 조금 더 손을 봐주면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고 분갈이를 홍어 같은 경우는 다 한 상태이긴 한데요. 화분의 입구가 좀 넓은 곳으로 가고 커팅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좀 저런 거 얼굴이 더 이뻐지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얼굴이 이뻐지면, 지금 못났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얼굴을 건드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못났을 때 건드리면 나중에 수형을 안 잡아줘도 되는데 잡아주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굴이 좀 다져진 상태에서 될 때 그때 손을 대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달리고 맨 앞쪽에 가야 할 아이들에게 물을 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머리가 너무 커서 <laughs> 입구를 다 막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 요런 아이들은 물을 더 자주 줘야 되겠죠. 얘네들은 보고 내일 아침에 내놓으려고 하고요. 내일 아침이나 아니면 오늘 저녁? 어, 요렇게 내놓으려고 하고요. 우선은 싱크대에 있는 아이들부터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 얘네들은 내일 아침에 내보내는 걸로 요렇게 빨리빨리 물을 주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수빈이 정말 많이 이뻐졌습니다. 수영 관리하고, 얘가 못난이로 크는 건 아닌데 수영 자체가 너무 양팔 벌려 하고 있었던 아이들이라 아, 이렇게 화분에 그냥 심어주기만 했어도 얼굴, 얼굴이 너무 이쁜 상태라서요. 단정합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 못난이로 있던 홍매화가 나왔습니다. 홍매화가 겨울인가 여름, 겨울에 탔는 것 같아요. 냉해 입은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지금 그냥 내놓으면 햇살에 또 타지 않을까 걱정은 한번 해보는데요. 요 아이를 아, 지금 생각 중이에요. 베란, 그 안방 베란다에 내놨다가 내보낼지 아닐지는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나머지 아이들도 이렇게 딱 보는데 여기가 지금 용월이거든요. 용월 진짜 겨울 내내 얼굴 줄이고 안 이뻤잖아요. 얘가 베란다 안에서 얼굴을 좀 키웠습니다. 온도가 적당하니까 얘가 한겨울에도 좀 크고 자라기를 했나 봐요. 얼굴을 줄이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얼굴을 키우는 아이들도 있지요. 그리고 요렇게 요 아이들, 여기 있는 요 아이도, 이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중간에 들어갈 아이들이 많고요. 바깥에 내보내야 할 아이들이거든요. 아, 요 아이들이 탈지 안 탈지 지금 조금 약간 미심쩍기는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얘네들을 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 햇살 적응을 하고 내보내기에는 제가 여력이 안 돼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걸려서 어, 얘, 얘네들 중간, 그러니까 원래 한겨울에도 요런 애들 같은 중간에 있는 아이들은요, 겨울에도 날씨 좋을 때 내보내는 걸 하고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전혀 지금 순서에 맞지 않게 한 번에 다 내보내는데 보면 얼굴 작은 애도 있고 막 이런 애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 구분 없이 해놨더니 이렇게 내보낼 때 애를 먹습니다. 아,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요렇게 상세하게 보여드리는 거는 내일 제가 하나하나 들어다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정말 제일 이쁘게 얼굴 유지를 하고 있는 건 역시 연지곤지입니다. 이 아이가 목말라 함은 좀 있기는 한데요. 하엽도 져가면서 근데 얼굴 단수를 많이 줄여서 보기 싫을 만큼은 아니고요. 요렇게 예쁜 색감도 들여주면서 있었네요. 목이 많이 말라서 색감도 좀 더 들어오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고 있었던 아이는 여기 프리티, 얼굴 안 이뻐졌지만 프리티가 좀 건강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여기 있는 해리와슨이 얼굴이 또 많이 좋아졌어요. 얘도 얼굴 너무 콩땅, 콩만하게 없어져. 생장점만 살아남고 얼굴이 없었던 아이잖아요. 다시금 얼굴을 키워주고 있고요. 얘도 냉해를 입어서 입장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어, 걸이대에 계시는 분들은 그, 해, 거, 그 뭐죠? 그늘막 같은 걸 해줄 수가 있잖아요. 제가 다른 때는 걸이대가 부럽다거나 그러진 않는, 않는데 오늘만큼, 요번만큼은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부럽습니다. <laughs> 햇살 적응 잘 하면서 내보내는 걸 하시고요. 밑에 지방은 벌써 다 내놓고 노숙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윗지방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많이들 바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몸이 힘들지 않게 다육이 관리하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다육이 생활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건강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